꼬모 쿡. 얘들아 안녕. 봄이 와서 딸기밭으로 소풍 나왔구나. 꼬모야, 친구들에게 맛있는 딸기 요리를 해줄까? 맛있는 딸기를 수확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같이 딸기를 건강하게 키워보자. 딸기들이 목말라 보여. 물과 오렌지 주스 중에 뭘 줄까? 신선한 물을 줄까? 와, <laughs> 조금 자랐어. 어? 이번엔 춥니? 어떤 게 필요할까? 따뜻한 햇빛! 딸기 수확 끝! 딸기 크림 샌드위치를 만들어보자. 생크림, 설탕을 넣고 빠르게 섞어줘. 몽글몽글 부드러운 생크림 완성! 빵 위에 생크림을 발라주자. 딸기도 올리고 그 위에 빵을 덮어줘. 마지막으로 먹기 좋게 반으로 자르면 달콤하고 상큼한 딸기 크림 샌드위치 완성! 다음은 딸기 라떼를 만들어보자. 딸기와 설탕을 냄비에 넣고 끓여줘. 딸기가 충분히 녹으면 딸기잼 완성! 이제 컵에 따라볼까? 딸기잼과 우유를 붓고 얼음, 딸기, 딸기맛 아이스크림까지 넣어주면 딸기 라떼 완성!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엔 뭘 만들어줄까?
꼬모 요리사 안녕. 맛있는 요리를 부탁해. 어, 우바야, 뭐가 먹고 싶어?
우바, 우바바, 우바.
아, 햄버거가 먹고 싶구나. 오늘은 푸짐한 채소를 싸 맛있는 햄버거를 만들어보자. 필요한 재료는 뭐가 있을까? 햄버거 빵, 패티, 양파, 토마토, 치즈, 양상추가 필요해. 먼저 채소들을 손질해보자. 아, 토마토가 요리조리 피하네. 토마토 손질이 끝났어. 양파야, 안녕. 음. 허허허.
<laughs> 귀여운 양파 손질 끝! 어, 누구지? 우와, 발레하는 양상추! 양상추도 준비 완료! 다음은 패티를 맛있게 구워볼까? 또 한 번 뒤집어서 지글지글! 재료 준비 끝! 옆에 보이는 햄버거처럼 우리도 재료를 쌓아보자. 음, 치즈를 올리고 다음은 토마토. 그리고 양상추. 응? 우와, 애벌레가 재료들을 먹어버렸어. <laughs> 다시 한번 해볼까? 치즈, 토마토, 양상추, 패티, 패티, 아이고 아이고 실수. <laughs> 그리고 양파를 얹고 햄버거 빵을 얹어주면 맛있는 재료들을 가득 담은 햄버거 완성! 맛있게 먹어, 우바야. 다음에는 뭘 만들어줄까? <laughs> 꼬모야, 안녕. 맛있는 요리를 부탁해. 오늘의 요리는 뭘까? 아, 새콤하고 매콤한 타코구나. 타코에 들어가는 재료는 뭐가 있을까? 어? 재료들이 이상한데? 올바르게 짝을 맞춰주자. 양파! <laughs> 알았어, 너희들도 맞춰줄게. 파프리카, 아보카도네? 음, 이번엔 너무 쉬운걸. 토마토, 레몬, 재료 찾기 끝! 먼저 아보카도를 손질해보자. 어? 이런, 씨앗이 울고 있어. 씨앗 빼기 성공! 이번엔 아보카도, 양파, 토마토를 으깨고 레몬즙을 갈아보자.
새콤한 레몬즙을 넣어주고 주걱으로 마구마구 섞어주면 우와! 새콤달콤 과카몰리 완성! 소시지도 구워볼까? 기름칠도 해주고 음, 맛있겠다. 잘게 썬 야채들도 먹기 좋게 구워야지. 이제 또띠아 위에 준비된 것들을 올려볼까? 먼저 구운 야채들을 올리고 과카몰리와 토마토, 살사 소스를 올려줘. 그리고 그 위에 소시지를 얹는 거야. 요거트 소스와 치즈가 올라가면 더 맛있다고. 짜잔! 새콤달콤 맛 좋은 타코 완성이야.
우바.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엔 어떤 요리를 만들어 볼까?
아우, 음, 냠냠냠냠. 아하, 아하하, 우, 우바.
우바야, 안녕. 달콤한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구나?
우바, 우바바, 우바.
꼬모 요리사 안녕. 오늘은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보자. 무슨 맛이 좋을까? 초코, 딸기, 블루베리? 음, 바나나? 아, 마침 주방에 바나나가 있어. 바나나로 아이스크림을 만들어볼까? 우선 껍질을 깐 바나나를 냉장고에 얼려주자. 빙판 위를 가르는 피겨스케이트 바나나! 와, 엄청난 회전! 아, 이런. 다음은 스키점프 바나나! 힘차게 점프! 아, 꽝꽝 얼어버렸어. 굉장히 빠른 스피드 스케이트 바나나! 우와, 바나나 얼리기 완료! 얼린 바나나에 시럽을 묻혀볼까? 딸기, 초코, 블루베리. 달콤한 시럽이 다 묻혀졌어. 스프링클을 뿌려주고 딸기, 초콜릿, 블루베리 꽂아주면 바나나 아이스크림 완성!
아하하, 우바바.
맛있게 먹어, 우바야. 다음에는 뭘 만들어줄까? <laughs>
얘들아, 안녕. 옥수수를 수확하고 있구나. 꼬모야, 친구들에게 맛있는 허니버터 옥수수를 만들어주자. 먼저 잘 익은 옥수수를 찾아보자.
이? 이? 아기 옥수수는 아직 덜 익어서 아니야. 할아버지 옥수수는 너무 익어서 안 돼. 음, 잘 익은 건강한 옥수수 찾았다! 음, 먼저 옥수수를 삶아주자. 음. 어? 무슨 소리지? 버터가 녹고 있어. 버터를 만나러 점프! 후! <laughs> 옥수수가 버터를 만나서 더 고소해졌어. 다음은 버터와 마요네즈. 꿀을 넣어서 소스를 만들 거야. 음, 달콤한 꿀 냄새. 버터와 마요네즈가 반해버렸어. 모두 모두 섞어서 허니버터 소스 완성! 음, 소스를 옥수수들에게 발라 발라. 치즈가루와 설탕도 솔솔. 마지막으로 파슬리까지 뿌려주면 짜잔! 허니버터 옥수수 완성! 맛있게 먹어 얘들아. 다음에는 뭘 만들어줄까?